믿기 힘드시겠지만 저는 하버드대학교 영양학과 교수입니다. 그리고 제 딸 앨리스는 단 2주간의 한국 여행만으로 인생이 180도 달라졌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대수롭지 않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이건 단순히 한 아이가 여행에서 감명받은 이야기 이상의 것입니다. 앨리스는 미국 급식에 익숙했던 아이였고 제가 연구하던 주제조차 한국 급식이 바꾸어 놓았으니까요. 정말이냐고요? 어떻게 한 나라의 학교 급식이 사람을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이야기해 드릴게요. 저는 미국 매사추세츠주 케임브리지에 살고 있습니다. 하버드 캠퍼스 근처에 위치한 고풍스러운 주택가에 위치한 집은 저와 가족에게 더없이 편안한 보금자리입니다. 아내 메리는 환경운동가로 지역 커뮤니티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딸 앨리스는 올해 16살이 된 고등학생입니다. 가족 간의 분위기는 꽤 화목한 편입니다. 다만 앨리슨과는 가끔 사소한 다툼이 있곤 하죠. 부모라면 누구나 알다시피 사춘기 딸을 키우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앨리스는 사랑스러운 아이지만 조금은 느긋하고 활동적인 편은 아닙니다. 주말이면 소파에 누워 넷플릭스를 보며 햄버거나 피자 조각을 먹고 초콜릿이나 감자튀김 같은 간식으로 하루를 때우곤 했습니다. 가족 모임에서도 주로 혼자 방에 틀어박혀 책이나 영화를 보면서 시간을 보내는 일이 많았죠. 솔직히 말하자면 앨리슨의 식습관은 제가 아내와 종종 다투는 주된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제가 영양학 교수로서 건강한 식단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 딸이 끼니를 패스트푸드로 때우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답답하기도 했습니다. 존, 당신이 교수면 뭐예요? 딸 식습관 하나 못 바꾸는데. 메리, 나도 노력하고 있어. 그런데 앨리슨한테 너무 강요하면 더 반발할걸? 아내의 말이 틀린 건 아니었습니다. 앨리스는 어릴 때부터 음식에 있어 꽤 까다로운 편이었습니다. 퀴노아 샐러드나 스무디 같은 건강식을 권해보기도 했지만 그녀는 항상 이건 너무 풀 같은 맛이야 라며 불평했죠. 잠깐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클릭 한 번으로 제게 큰 힘을 주시길 바라요. 사실 저도 앨리슨을 강하게 몰아붙이진 못했습니다. 딸과 보내는 시간이 그리 많지 않았거든요. 저는 하버드 영양학과 교수로서 강의와 연구로 꽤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저의 연구 주제는 주로 학교 급식의 영양 균형 같은 실용적인 문제를 다룹니다. 학교 급식은 아이들의 건강과 학업 성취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제가 열정을 갖고 있는 분야 중 하나였죠. 하지만 정작 제 딸이 그 급식 문제의 피해자처럼 느껴지곤 했습니다. 미국 공립학교 급식은 제가 연구해온 수많은 사례들 중에서도 개선이 가장 시급한 분야에 속했습니다. 반복적인 메뉴 매주 피자, 치킨 너겟, 핫도그가 돌아가며 등장합니다. 가공식품 중심 냉동식품을 데워 제공하는 경우가 많고 신선한 채소나 과일은 적습니다. 지나친 당분과 지방 설탕 시럽에 담긴 과일즙이나 초코우유가 기본 음료로 제공됩니다. 앨리슨도 이런 급식에 익숙했습니다. 학교에서 주어진 음식에 큰 불만은 없었지만 그렇다고 좋아하지도 않았죠. 그녀는 급식은 그냥 끼니 때우는 거야 라고 단정 지으며 주말엔 패스트푸드로 스스로를 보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앨리슨의 학교에서 한국으로의 2주간 수학여행을 제안했습니다. 프로그램의 취지는 문화 교류와 글로벌 경험을 쌓는 것이었죠. 저는 처음엔 살짝 회의적이었습니다. 앨리슨이 여행을 좋아하는 아이도 아니었고 무엇보다 음식에 예민한 그녀가 낯선 한국 음식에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됐습니다. 아빠, 나 진짜 괜찮아. 그냥 친구들이랑 놀고 올 거야. 거기 맥도날드는 있겠지? 딸의 대답에 아내와 저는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출발 전날 밤, 앨리스는 여행 가방에 초콜릿과 감자칩을 잔뜩 챙기며 혹시 모르니까 준비해야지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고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2주 후에 돌아온 내 모습이 궁금하구나. 그렇게 앨리스는 한국으로 떠났고 저는 당연히 그녀가 평소와 다름없는 생활을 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앨리슨이 돌아왔을 때 그녀의 변화는 우리 가족을 완전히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요? 단순히 여행으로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앨리스는 한국 학교의 급식을 경험하며 자신의 식습관뿐 아니라 삶의 태도까지 바꿔놓는 전환점을 맞이했죠. 믿기 어렵겠지만 바로 그 급식이 저의 연구와 가족 모두의 인생을 변화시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앨리슨이 한국에 도착한 첫날부터 그녀의 모든 감각은 새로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처음에는 다소 피곤한 표정으로 공항에 내렸지만 한글 간판이 빼곡한 거리와 분주히 움직이는 사람들의 모습, 깔끔하게 정리된 도시 풍경에 그녀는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서울의 한 중학교에서의 급식 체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어 한국 학생들과 함께 급식실로 들어선 앨리스는 그곳에서 일생일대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급식이겠거니 생각하며 트레이를 들었지만 그 위로 하나둘씩 담기는 음식들은 그녀의 기대를 완전히 뛰어넘는 것이었죠. 트레이 위에는 노릇하게 구워진 고등어구이가 올라왔는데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게 익혀져 짭짤하면서도 고소한 향이 코를 자극했고 윤기 나는 흰쌀밥은 바삭한 김 한 장이 함께 올라가 고소함을 더했으며 된장국은 미역과 두부, 조개가 듬뿍 들어가 구수한 국물이 그녀를 따뜻하게 감싸주었고 반찬으로 나온 매콤새콤한 배추김치, 달달한 감자조림, 아삭아삭한 콩나물 무침은 각각 다른 맛과 식감으로 밥과 완벽한 조화를 이뤘으며 마지막으로 후식으로 나온 잘 익은 제철 배는 아삭한 식감과 달콤한 맛으로 식사의 마무리를 장식했습니다. 앨리스는 처음엔 낯선 음식들에 약간 긴장했지만 친구가 고등어는 밥이랑 같이 먹어야 더 맛있어 라며 알려준 대로 한 입 먹어본 순간 그녀의 표정은 순식간에 밝아졌습니다. 생선 비린내가 날 거라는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고 고소하고 짭짤한 맛이 밥과 어우러지며 입안 가득 행복감을 퍼뜨렸죠. 이게 진짜 급식이라고?
레스토랑보다 나은 걸. 된장국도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은 향 때문에 머뭇거리다가 한 숟가락을 떠먹은 뒤 구수한 맛에 점점 숟가락질이 빨라졌습니다. 매콤한 김치는 처음엔 맵다며 물을 찾았지만 밥과 함께 먹으면 묘하게 조화로운 맛이 느껴지기 시작해 금세 익숙해졌습니다. 그녀는 미국에서 접했던 냉동 피자 조각이나 치킨 너겟처럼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이 새로운 경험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둘째 날, 앨리스는 경복궁을 방문했습니다. 처음엔 그저 오래된 건물이라고 생각했던 궁궐의 웅장함에 그녀는 말문이 막혔고 이어지는 가이드의 설명에 점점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조선시대의 궁중 음식 이야기는 그녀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었습니다. 옛날 왕들은 이런 화려한 음식을 먹었대요. 그렇죠. 조선 왕들은 건강과 미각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음식을 즐겼습니다. 지금의 한국 음식 문화에도 이런 전통이 남아있어요. 가이드가 보여준 궁중 음식의 그림에는 다채로운 색감의 나물, 고기 요리, 국과 탕이 정갈하게 차려져 있었습니다. 앨리스는 한국 사람들은 정말 음식을 정성스럽게 만드는구나 라고 감탄하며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넘어선 전통과 문화의 깊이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경복궁 투어가 끝난 뒤 점심으로 먹은 비빔밥은 그녀의 감탄을 이어갔습니다. 밥 위에 나물과 달걀 프라이가 가지런히 얹혀 있고 참기름과 고추장을 넣어 직접 비벼 먹는 방식은 그 자체로 흥미로운 체험이었습니다. 한 입 먹을 때마다 다양한 맛과 식감이 입안에서 조화를 이루는 이 음식은 앨리슨에게 단순한 밥 이상의 예술로 느껴졌습니다. 셋째 날, 앨리스는 남산 서울타워를 방문했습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정상에 올라가며 친구들과 사진을 찍고 서울 전경을 내려다보는 순간 그녀는 또 한 번 감탄했습니다. 이 도시가 이렇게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다니. 점심으로 받은 도시락은 간단했지만 그 속에는 또 다른 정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도시락에는 김밥 한 줄, 달콤 짭짤한 양념이 배어있는 불고기, 그리고 아삭아삭한 깍두기가 담겨 있었는데 김밥은 바삭한 김에 밥과 달걀, 햄, 당근, 오이가 어우러져 깔끔한 맛을 자랑했고 불고기는 부드러운 식감과 감칠맛이 그녀의 입맛을 사로잡았으며 깍두기는 느끼할 수 있는 맛을 산뜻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남산 정상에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도시락을 먹던 앨리스는 이 도시락이라면 매일 먹고 싶어 라며 웃음을 터뜨렸고 친구들과 함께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행 중 앨리스는 직접 음식을 만들어보는 기회도 가졌습니다. 한 전통 음식 체험관에서 그녀는 김밥 만들기에 도전했는데 밥에 참기름과 소금을 섞어 김 위에 펼치고 당근, 오이, 단무지, 달걀말이를 가지런히 올린 뒤 조심스럽게 말아냈습니다. 처음에는 모양이 삐뚤빼뚤해 친구들과 웃었지만 그녀는 자신이 만든 김밥을 한 입 먹으며 내가 만든 거라서 더 맛있는 것 같아 라며 뿌듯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2주간의 일정이 끝날 무렵 앨리스는 미국에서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음식을 가려 먹던 그녀가 이제는 이건 뭐야? 어떻게 만드는 거야? 라며 음식을 알아가려 했고 김치나 나물을 더 먹기 위해 줄을 서는 모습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다양한 재료와 신선한 음식을 매일 먹으며 몸도 가벼워진 느낌이 들었고 전보다 활기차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게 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햄버거나 피자는 재미없게 느껴져 라고 말하는 앨리스는 더 이상 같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이주는 앨리슨의 삶을 크게 바꿔놓았습니다. 신선하고 정성스럽게 준비된 음식들, 활기찬 일상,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과의 경험은 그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었죠. 그러나 한국에서 배운 모든 것이 순탄하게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온 후 그녀는 기대했던 만큼 현실이 따라주지 않는다는 사실에 좌절을 맛보게 됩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첫날, 앨리스는 아침부터 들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배워온 식습관을 실천하겠다고 결심한 그녀는 냉장고에서 재료를 꺼내 김밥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밥에 참기름과 소금을 섞고 당근과 오이를 썰어 넣은 뒤 조심스럽게 말아 도시락 통에 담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학교에 도착해 급식실을 마주했을 때 앨리스는 다시 현실로 돌아온 기분이었습니다. 따뜻한 밥 대신 차갑고 기름진 치킨 너겟이 접시에 담겨 있었고 반찬 대신 삶아진 완두콩과 당근이 통조림처럼 등장했습니다. 디저트는 설탕 시럽이 흥건한 캔 과일칩 한 통이 전부였죠. 그녀는 한숨을 쉬며 트레이를 들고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친구들이 늘 하던 대로 너겟을 케첩에 찍어 먹는 모습을 보며 앨리스는 잠시 한국 급식에서의 추억을 떠올렸습니다. 이건 진짜 먹기 싫어라고 중얼거리며 그녀는 트레이에 담긴 음식을 한참 쳐다봤습니다. 하지만 곧 주머니에서 꺼낸 김밥을 꺼내어 조심스럽게 먹기 시작했죠. 친구들이 그녀를 신기한 듯 쳐다보며 물었습니다. 그게 뭐야? 너 무슨 초밥 같은 거 먹어? 이거 김밥이야. 내가 한국에서 배운 거거든. 우와, 직접 만든 거야? 한번 먹어봐도 돼? 친구들에게 김밥을 나눠주던 앨리스는 조금 기분이 좋아졌지만 여전히 미국 급식과 한국 급식의 차이에 대한 아쉬움은 쉽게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앨리스는 여행 가방을 정리하며 한국에서의 일들을 떠올렸습니다. 그녀는 문득 요즘 몸이 조금 가벼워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 거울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평소보다 옷이 약간 헐렁해진 것을 느끼고 호기심에 몸무게를 재보았습니다. 이럴 수가. 진짜 살이 빠졌어. 평소 체중계 앞에서 늘 긴장하던 그녀는 숫자가 이전보다 내려가 있는 것을 확인하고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2주 동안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한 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매일 한국 음식을 먹고 바쁘게 움직였을 뿐인데도 이런 변화가 생긴 겁니다. 진짜 대단하다. 한국 음식은 그냥 맛있는 게 아니라 몸에도 좋은 거였어. 그녀는 여행 중 자신이 먹었던 급식과 도시락, 김밥을 떠올리며 한국 음식에 대해 더욱 애정이 생겼습니다. 특히 매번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진 음식을 먹으면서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었던 그 순간들이 더욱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나도 한국 사람들처럼 건강하게 먹고 싶어. 이 결심은 그녀가 새로운 식습관을 이어가고 싶다는 의지를 굳히게 만들었습니다. 학교뿐 아니라 집에서도 작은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집에서 된장국이랑 김치 좀 만들어 먹으면 안 될까? 된장국. 그게 뭔데? 그런 거 해본 적 없어. 앨리스는 유튜브에서 한국 요리 영상을 찾아보며 직접 요리를 해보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고른 재료는 대형 마트에선 쉽게 구할 수 없었고, 대체재로 쓰려던 재료들은 맛이 전혀 달랐습니다. 된장을 구하려고 인터넷 쇼핑몰을 뒤졌지만 그녀가 한국에서 먹었던 그 구수한 맛과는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이게 한국에서 먹었던 거랑 왜 이렇게 다르지? 실망감에 그녀는 점점 지쳐갔고 한동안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앨리스는 자신이 한국에서 배운 것들이 왜 미국에서는 쉽게 구현되지 않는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아빠에게 물었습니다. 아빠, 왜 한국에서는 급식이 그렇게 맛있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별로인 거야? 다 우리가 게을러서 그런 걸까? 하버드 영양학 교수인 아빠는 딸의 질문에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앨리슨, 한국 급식이 정말 대단한 건 맞아. 하지만 그건 그 나라의 환경과 시스템 덕분이기도 해. 한국은 예산과 음식 문화 모두가 급식에 투자되도록 체계가 잘 잡혀 있지. 미국에서는 그런 체계가 아직 부족하단다. 앨리스는 아빠의 설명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여전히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선 다 잘 되는데 미국에선 왜 안 될까? 라는 생각으로 조금씩 한국에 대해 환상을 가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런 생각이 오래 가지는 않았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이 완벽하기만 했던 것은 아니었으니까요. 사실 앨리슨도 한국에서 적응하기 어려웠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첫날 급식에서 김치를 처음 먹었을 때의 충격은 아직도 생생했습니다. 그 매운맛에 눈물이 나고 급히 물을 찾았던 기억 말이죠. 또 한 번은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어르신 한 분이 그녀를 보고 외국인인데 젓가락 잘 쓰네라고 웃으며 말을 걸었습니다. 처음엔 칭찬이라고 생각했지만 조금 불편하게 느껴졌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왜 외국인이면 젓가락을 못 쓸 거라고 생각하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죠. 이런 작은 순간들은 그녀에게 한국도 완벽하지만은 않다는 걸 알려줬습니다. 새로운 문화와 환경에서의 적응은 언제나 쉽지 않았으니까요. 시간이 지나면서 앨리스는 점점 더 많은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건 어디에서 살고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자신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노력하느냐는 점이었죠. 미국 급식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그녀는 자신이 만든 김밥으로 점심을 대신할 수 있었고, 완벽한 된장국을 만들 수는 없어도 다른 방법으로 한국 음식의 느낌을 살려볼 수도 있었습니다. 친구들에게 김밥을 나눠주는 동안 그녀는 음식이 단순히 개인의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즐거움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빠와의 대화에서도 앨리스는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아빠, 미국 급식도 언젠가 바뀔 수 있을까? 물론이지. 앨리슨 변화는 한 사람의 생각과 행동에서 시작된단다. 내가 지금처럼 건강한 음식을 사랑하고 친구들에게 그걸 알려준다면 그게 시작일 수도 있어. 앨리스는 아빠의 말을 곱씹으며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한국 음식을 따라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을 찾아가기 시작했죠. 한국에서의 경험은 이제 그녀의 일부가 되었고 그녀는 그 경험을 활용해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고자 했습니다. 앨리슨의 한국에서의 경험은 단순한 여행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예전의 자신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급식과 음식 문화를 통해 깨달은 것은 단순히 건강한 식습관이 아니었죠. 그것은 삶의 태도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까지도 새롭게 바라보게 만드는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앨리스는 한국에서 배운 것을 가족들과 나누기로 결심했습니다. 주말 아침, 그녀는 부엌으로 들어가 가족들을 위한 첫 번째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김밥, 된장국, 감자조림 같은 한국 음식을 직접 만들어 보기로 한 것이었죠. 앨리슨, 뭘 하고 있는 거야? 잠에서 깬 아빠는 부엌에서 분주히 움직이는 딸을 보고 눈을 비비며 물었습니다. 아빠, 내가 오늘 아침 준비할게. 한국에서 배운 거 보여줄게. 그녀는 유튜브를 참고하며 재료를 손질하고 밥에 참기름을 섞어 김밥을 말기 시작했습니다. 모양이 조금 삐뚤빼뚤했지만 그녀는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냄비에 된장국을 끓이는 동안 집안 가득 퍼지는 구수한 향기는 가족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아침 식탁에 차려진 음식들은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가족들은 모두 박수를 치며 그녀를 응원했습니다. 응. 이건 내가 만든 거야? 정말 맛있네. 다음엔 나도 도와줄게. 앨리슨, 가족 식탁에서 처음으로 함께 만든 음식을 나누며 앨리스는 한국 음식이 단순히 건강한 한 끼를 넘어 사람들 사이의 유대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 그녀는 작은 변화를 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앨리스는 급식을 포기하지 않고 매일 자신이 준비한 도시락으로 점심을 해결했습니다. 김밥, 비빔밥, 불고기 샌드위치 같은 메뉴는 친구들 사이에서 점점 화제가 되었죠. 어느 날 그녀의 가장 친한 친구 레이첼이 말을 걸었습니다. 앨리슨, 너 매일 점심이 다 다르잖아. 대체 어디서 이런 걸 배우는 거야? 한국에서 배운 거야. 나랑 같이 만들어 볼래? 그렇게 앨리스는 친구들과 함께 도시락 만들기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주말마다 친구 집에 모여 한국 음식 만들기에 도전했죠. 처음엔 단순히 재미삼아 시작했던 일이었지만 친구들은 음식 만들기의 즐거움을 느끼며 앨리슨의 도전에 점점 동참했습니다. 이 김밥 진짜 맛있다. 우리 학교 급식에도 이런 게 나오면 좋을 텐데. 맞아. 앨리슨, 너 급식에 대해 무슨 캠페인 같은 거 해볼 생각 없어? 그날 이후 앨리스는 친구들과 함께 학교 급식을 개선하기 위한 작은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앨리슨과 친구들은 건강한 급식을 위한 아이디어라는 주제로 학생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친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을 그려보거나 급식에서 바뀌었으면 하는 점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지금의 급식이 너무 기름지고 신선하지 않다고 불만을 가지고 있었고, 채소나 과일 같은 건강한 음식이 더 많아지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앨리스는 이 설문 결과를 학교 영양사와 선생님들에게 전달하며 작은 제안을 했습니다. 다음 급식 주간에 하루만이라도 학생들이 원하는 메뉴를 시도해볼 수 있을까요? 처음엔 반신반의하던 학교 측도 앨리슨과 친구들의 열정에 감명을 받았습니다. 결국 학생들이 설계한 건강 급식 데이가 열리게 되었고, 그날의 메뉴에는 학생들이 좋아하는 불고기, 김밥, 그리고 신선한 과일이 포함되었습니다. 급식실을 가득 메운 학생들은 평소와는 다른 음식에 환호했고, 앨리스는 그 모습을 보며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앨리슨의 아빠 존슨 교수도 딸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연구 방향을 새롭게 잡았습니다. 그는 한국 급식의 영양학적 우수성과 운영 방식을 분석하며 미국 급식 시스템에 적용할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앨리슨, 내가 한국에서 가져온 아이디어가 내 논문에 큰 도움이 됐어. 고마워. 아빠, 이건 제 경험이기도 하지만 우리 모두를 위한 변화잖아. 같이 해보자. 아빠의 연구를 돕기 위해 앨리스는 자신이 경험했던 모든 것을 세세히 기록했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앨리스는 더 이상 예전처럼 패스트푸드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한국 음식뿐만 아니라 다른 문화권의 건강한 요리에도 관심을 가지며 다양한 요리법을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며 그것이 주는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학교에서도 그녀의 행동은 점점 더 많은 친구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몇몇 친구들은 아침마다 김밥을 싸와 나눠 먹기도 했고, 도시락을 직접 준비하는 아이들도 늘어났습니다. 앨리스는 이제 단순히 건강한 식습관을 가진 아이가 아니라 자신의 작은 변화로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으로 성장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앨리슨의 삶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히 음식을 통해 이루어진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가진 작은 행동이 주변을 바꾸고 더 나아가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한국 급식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이 아니었어요. 그 안에는 정성과 배려, 그리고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 담겨 있었죠. 저는 이제 그 마음을 제 삶에 녹여내려고 해요. 앨리슨의 변화는 그녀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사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는 데 있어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은 첫걸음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